안녕하세요. 요 부처 해썹 행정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요즘 요 부처 해썹으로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
네. 네.
네, 그 이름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어, 기존에는요, 저희가 제조업 사관학교라는 좀 name이 있었는데요. 어, 너무 어렵다.
음.
그래서 이제 뭐 쉽게 조금 바꿔주는 의미에서 많은 고민을 해봤는데요. 실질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희 역할에 대해서 고민해봤어요. 그런데 딱 한 가지더라고요. 빠른 인허가, 그 다음에 우리 인증에 대해서 완벽하고 신속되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해썹 인증만큼은 저희를 믿으시고 제가 부처 여러분들에게 인증을, 해썹 인증을 붙여드리겠다는 의미에서 그렇게 좀 재미있게 해봤습니다.
네, 딱딱한 name에서 재미있는 이름으로 바뀌어서 네, 듣기 좋습니다.
<laughs> 네. 네.
요! 부처 해썹.
그러면 저희가 요즘 많은 분들께서 유튜브를 보고 연락을 주신다고, 네, 어떤 분들이 연락을 주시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주로, 어, 유튜브를 보고 난 의뢰인분들은요, 어, 해썹과 관련된 전반적인 것을 좀 궁금해 하시고, 또 해썹이 필요한 우리 공사 부분, 우리 시공과 관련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우리 식품을 창업하시려고 하는 의뢰인분들이 많이 연락을 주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해썹 인증이 필요한 이유가 있을 텐데요.
네.
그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가장 중요할 텐데요. 해썹 인증이 과연 왜 필요할지 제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요! 부처 해썹.
첫 번째는요, 어, 경쟁력 강화입니다. 우리가 타 경쟁업체하고 어떠한 제품에 대해서 아무리 우리가 맛이라든지, 어, 뭐 양이라든지 그런 게 우수해도요, 소비자들은 인식 자체는 안전한 먹거리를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해썹 인증을 받은 업체인 경우 소비자의 선호도가 올라가게 돼 있고요. 이 부분에서 확실히 해썹 인증이 필요합니다.
요! 부처 해썹.
자, 두 번째로는요, 어, 여러분들께서 뭐 학교라든지 아니면 뭐 대기업이라든지 뭐 우리가, 어, 쉽게 얘기하면 우리 위탁제조 오이엠을 받았을 때 해썹 인증이 없으면요, 납품을 할 수가 없습니다. 대다수의 업체들은 해썹 인증을 요구를 하거든요. 이 부분에서 반드시 또 해썹이 필요한 이유가 되겠고요.
요! 부처 해썹.
어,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국가가 하라고 하니까 우리 뭐 대표님들이 힘이 있습니까? 그래서 해썹 인증을 의무적으로 정해놓은 식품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김치류, 빵류, 떡류, 우리 소비자들이 가장 많이 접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은 의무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해썹이 필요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요! 부처 해썹.
어, 앞으로도 다양하게 저희가 정보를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자, 요 부처해썹 채널 고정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